안녕하세요, 찹쌀떡입니다. 오늘은 또끼충만님께서 신청하신 과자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마땅히 잘 생각나는 과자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버터링 쿠키라는 과자가 있어요. 지금 시중에는 좀 보기 힘든데, 편의점에서는 보기 힘든데 슈퍼, 작은 슈퍼 같은 데 가면 가끔 있기도 하거든요. 네, 우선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천사점토, 붓, 연갈색이랑 약간 황토색 같은 주황색? 황토색도 괜찮고 주황색도 괜찮은 약간 이런 색깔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릇, 전 이거 레진으로 만든 건데 좀 너무 말랑말랑하게 됐는데요. 조금밖에 안 써서 이 양을 처음에 잘 몰랐거든요. 어쨌든 그릇, 전 투명 그릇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이 원하는 그릇. 이게 니스거든요. 근데 이거는 꼭 안 하셔도 되고, 그거 만들고 나서 좀 나는 반짝거리게 하고 싶다, 좀 너무 좀 많이 맛스러워 보이게 하고 싶다는 이거 쓰셔도 되는데 안 써도 예뻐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, 아, 그리고 제 핸드폰이 일시정지 기능이 안 되는 거 좀 유의해 주시고요. 천사점토 우선 요 정도? 네, 요 정도 천사점토를 떼어주시고요. 아, 채, 그 물감 섞을 필요는 없습니다. 네, 그 다음, 아 맞다, 중요한 걸 소개를 안 했다. 비닐, 이런 비닐, 비닐 두 개, 두 개 준비하셔야 돼요. 꼭 이런 거 아니어도 그냥 비닐, 이런 비닐 종류. 포장, 포장된 것처럼 전 이거 파일 샀는데 거기 포장되어 있어요. 이걸 쓰고 있고요. 안에 도화지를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밀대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됐죠? 그러면 약간 길게 늘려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놔주세요. 그리고 이것도 위에 겹쳐주세요. 그리고 밀대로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요. 살 해주세요. 어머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이제 저는 너무 납작하게 돼서 좀 접을 거고요.
이렇게 약간 약간씩 수정해 주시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높대대하게 말아주세요. 이렇게 약간 꽈배기 꼬듯이. 보이시나요? 네, 이게 지금 좀 넓적하게 됐거든요. 보이시죠? 골고루 잘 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세요, 한번. 그리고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제 둥글게 말아줘야 되는데 과자 처음 만들어봐서 좀 힘드네요. 이렇게 됐는데 지금 과자 모양이 <laughs> 안 나와요. 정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커터칼 사용하도록 할게요. 커터칼 없으신 분은 핀셋 사용하셔도 됩니다. 이걸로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. 약간 둥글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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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자, 이게 채색을 하면 이뻐질 거라고 믿어봅시다. 너무 안 예쁜데 어쩔 수 없죠? 이게 그 어디 꾹 찍어놓으면 또 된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서 이렇게 대충 만드는 거거든요. 이렇게 놓고, 아, 뒤집어주세요, 먼저. 뒤편에 이거를 이게 안 마른 상태에서 하면 붓은 약간 기스가 날 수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에는 이걸 써주세요. 돼요. 엄마들 화장하는 데 쓰는 건데요. 이걸로 이렇게 하면 잘 묻거든요. 색감도 이쁘게 잘 나오고 상처도 잘 안 나서 좋아요. 이렇게. 근데 좀 눌린다는 게 단점이긴 해요. 전 붓으로 마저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연갈색. 갑자기 말이 너무 없어졌죠? 요즘에 너무 조회수가 없어요. 저 홍보도 좀 많이 해주세요. 네, 채색 다 됐고요. 왜 이러지? 모양이 왜 점점 안 예뻐지는 거야? 이게 버터링 쿠키인지 뭔지는 잘 못 알아보겠지만 제 딴에는 열심히 만든 건데 모양이 이래서 너무 실망스럽다. 아, 이게 전혀 버터링 쿠키처럼 보이지가 않아서 걱정이네요. 이걸 어떻게 하면 되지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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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누를 수 있는 모양이 있나? 하, 그런 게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아직 전 잘 미니어처 다 모르니까 많이 알려주세요. 어머, 많이 알려주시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근데 과자 만들기는 하나 더 올릴게요.